지금 칠십이 케이 위로 올려놓은 뒤에 되돌림이 나왔죠. 되돌림이 나오고 나서 지지가 나온 구간이 바로 여기서 올려드린 이삼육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비트코인이 드디어 조금씩 상승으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서 핵심 롱 타점 어디서 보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지난 매매 내용들, 월요일부터 진행했던 매매 내용들 복귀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월요일 아침에 올려드렸던 비트코인 관점 영 점 이삼육 되돌림 구간에서 지지 움직임 나왔다. 그래서 여기서 롱 노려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여기까지 그어 봤을 때 여기서 이삼육 되돌림이 잡히죠. 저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한번 나왔던 걸 하나의 상승으로 봤고, 여기서 되돌림이 나왔던 걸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으로 봤습니다. 이삼육 구간에서 계속 자리를 지켜줬고요. 특히나 수강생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올려서 이삼육 지지가 나온 뒤에 그 뒤에 다시 고점을 갱신하고 그 위에서 자리를 지켜줄 경우 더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이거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서 매매를 했었고, 근데 본 계정에서 이제 메인 계정에서는 본절 컷을 줬습니다. 그리고 서브 계정에 남아있는 네, 롱 수량으로 구간에서 다 익절을 받고요. 팔십 퍼센트 익절을 받고 이십 퍼센트 남겨둔 상태에서 다시 오늘 롱 진입을 시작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이삼육 되돌림을 말씀을 드렸죠. 항상 시장이 상승 추세에 있을 때는 되돌림이 그렇게 막 깊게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삼육 되돌림을 제가 중점으로 활용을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삼육 되돌림을 봤을 때 딱 지지가 나오고 반등까지 성공을 시켜줬던 모습이죠. 이걸 확인을 하고 롱 포지션을 들어갔고요. 그래서 칠만 천이백 불 부근의 평단으로 잡고 있습니다. 다음 네 시간 봉에서 다시 한번 이 바닥을 테스트하는 과정이 나오고 또 지지 움직임이 나온다면 수량을 조금 더 담아볼 계획이고요. 여기서 나오는 상승은 무조건 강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 이삼육 되돌림의 경우 항상 강한 상승을 줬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서 또 말씀을 드렸던 게 이렇게 상승이 잡혔고 주봉이 이런 식으로 장대 캔들로 잡힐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특히나 이삼육 되돌림이 지지 역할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지금 칠십이 케이 위로 올려놓은 뒤에 되돌림이 나왔죠. 되돌림이 나오고 나서 지지가 나온 구간이 바로 여기서 올려드린 이삼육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추가적으로 올려드렸던 게 그래서 이 이삼육 되돌림 말씀을 드렸죠. 근데 제가 처음에 이걸 잘못 작도해가지고 여기선 그대로 단타숏을 들고 있었습니다. 단타숏을 들고 있다가 다시 작도를 확인을 해봤어요. 수강생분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자, 다시 작도 확인해보고 숏 전량 익절한 뒤에 롱으로 다시 전환을 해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생분 덕분에 네, 이거를 <laughs> 잘 대응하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수강생분께는 오늘 밤 야식을 <laughs> 좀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도 조금 긍정적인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사토시 차트 반등이 어제부터 좀 나쁘지 않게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고 있고요. 지금 이더리움 달러 차트를 보셔도 추세가 이런 식으로 강하게 유지가 되면서 고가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특성상 이런 식으로 추세를 유지를 시키면서 고가 놀이하면서 빠질 듯 빠질 듯 유지를 시키면서 계속 랠리를 보여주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 강세가 나오면 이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더리움도 같이 롱을 진입을 해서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각각 두 개 롱 포지션을 들고 있고요. 이거를 모두 이 롱 관점을 모두 폐기하는 기준 가격대는 칠만 팔백 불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삼육 깨지고 내려가면, 깨고 내려가면은 네, 사실 어디까지 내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깨고 내려가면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흐름을 다시 한번 기다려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오늘까지는 매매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여기서 만약 이 구간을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 어제 텔레그램 채널에 올려드린 것처럼 어제 제가 주봉 마감 그리고 주봉 만들어지는 거 보고 말씀을 드렸죠. 이대로 올린 거라 주봉 마감이 이번 주봉이 밑꼬리가 그렇게 길지 않게 형성이 되고 양봉을 세워주면 저는 이번 주가 좀 강한, 강한 흐름이 만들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대로 올린 거라서 칠십육에서 팔십일 케이 부근까지도 충분히 문제없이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횡보장 기간 동안에 매매 빈도를 거의 극한으로 컨트롤하면서 구경을 했었고, 지금은 다시 롱으로 좀 더 과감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밑꼬리가 없기 때문에 더 장대 캔들로 올려줄 수 있다라고 보고 이번 주는 큰 특이 움직임이 없는 한 롱으로 계속 대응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에 대한 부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 보시면 돼요. 제가 텔레그램 링크 올려드렸습니다. 이쪽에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부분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음 관점은 네, 한 목요일쯤에 영상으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점의 키포인트는 그냥 한 가지예요. 칠만 팔백 불 이탈 없으면은 그냥 롱을 칠 거다. 계속 롱을 칠 거다 라는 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목요일에 더 좋은 관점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